네, 안녕하세요. 조은영입니다. 이 다시 삼 강 인과관계의 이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어젠다는 논리적 사고의 기초가 되는 명확한 표현, 분류, 그리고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주로 오늘은 인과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다이어그램에 담기, 목표나무와 가지, 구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적 사고의 기초가 되는 명확한 표현과 분류, 그리고 상관관계에 대한 내용은 보조 자료로 대신하도록 하고 오늘은 주로 인과관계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적 사고의 기초가 되는 분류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딘가 몸이 아프게 되면 병원에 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눈이 아프다라고 하면 네, 안과에 가게 되지요. 이가 아프다라고 하면 어디에 가게 될까요? 네, 치과에 가는 것처럼 이렇게 분류가 잘 되어 있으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 분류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불편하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치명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류의 기준을 잘못 적용하게 되면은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배우자를 선택할 때 혈액형을 기준으로 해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혈액형이 뭐지? 어, 그 배우자를 이렇게 선택한다라고 하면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두 번째는 상관관계인데요. 우리가 통계적으로 뭔가 분석을 할 때 이런 상관관계들을 많이 이용하게 되고 관련이 없는 변수 사이에도 상관관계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관관계는 인과관계를 설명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다뤄야 될 것 같고요. 인과관계를 규명하기 위한 기초 자료로 우리가 상관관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인과관계인데요. 저희가 TOCFE 사고도구를 배우는 과정에 가장 많이 다루게 되는 게 바로 인과관계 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인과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를 말하는 것인데요. 어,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생기는 일이나 행동, 현상을 말하고 결과는 이 원인에 따라서 나중에 일어나는 일, 행동, 현상들을 말합니다. 인과관계를 무시하게 되면 음, 상관관계와 다르게 굉장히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음, 인과관계를 활용하지 않거나 아니면 인과관계에 어떤 오류가 있는 경우에 이런 치명적 결과가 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인과관계는 보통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뭐뭐 하는 것은 뭐뭐 때문이다. 만약 뭐뭇이라면 뭐뭐 한다. 또는 뭐뭐 함으로 뭐뭐 한다 라고 하는데요. 어, 구체적인 예는 저희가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배우는 TOCFE 사고 도구에서 이 인과관계는 다이어그램의 화살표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인과관계는 보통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표현된다라고 했는데요. 아래쪽에는 지구가 따뜻해진다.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로 만년설이 녹는다 라는 이런 결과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을 인과관계로 우리가 읽어보면 만년설이 녹는 것은 지구가 따뜻해지기 때문이다 라고 읽어볼 수 있겠고요. 만약 지구가 따뜻해지면 만년설이 녹는다 라고도 읽어볼 수 있습니다. 또는 국론이 분열됨으로 외세가 침략한다 라고도 읽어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인과관계를 우리가 표현을 할 때는 아래쪽에는 원인이 되는 문장을 적어주고 이 원인에 의해서 어떠한 결과가 오게 되는지 결과를 위에 이렇게 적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원인과 결과의 사이는 이렇게 화살표로 연결을 해주게 되겠지요. 과학적인 어떤 현상들을 우리가 설명할 때 또는 역사적 사건들도 이렇게 인과관계로 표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는 문학 작품 속에서도 우리가 인과관계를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로미오와 줄리엣이 서로 사랑을 하면 줄리엣의 부모는 이들의 사랑을 불인정한다. 어떤가요? 이 원인이 결과가 오는데 충분한가요? 사랑을 하는데 사랑을 불인정을 했어요. 원인이 결과가 오는데 뭔가 충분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또 다른 원인들, 설명문을 혹은 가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이 서로 사랑하면 줄리엣 부모는 이들의 사랑을 불인정한다. 왜냐하면 두 가문은 서로 원수지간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인과관계를 표현해 볼 수도 있겠고요. 로미오와 줄리엣이 서로 사랑을 하고 두 가문이 서로 원수지간이면 줄리엣의 부모는 이들의 사랑을 불인정한다 라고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인과관계 사고로 원인과 결과의 사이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저희가 위기 대응 가지에서 자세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에서도 우리가 인과관계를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는데요. 토지 삼백 제곱미터가 필요하면 만 원을 빌린다 라고 이렇게 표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도 인과관계를 표현하는 걸 잠깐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열심히 공부하면 넌 시험에 붙을 거야.
라는 문장입니다. 이것을 인과관계로 표현한다 라고 한다면 원인 상자에는 어떤 문장이, 결과 상자에는 어떤 문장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잠시 줌 채팅으로 원인 상자에 들어가는 문장과 결과 상자에 들어가는 문장을 여러분이 한번 적어봐 주시겠어요? 네. 아래 원인 상자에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다. 그리고 결과는 시험에 붙는다 라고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면 시험에 붙는다 라고 이렇게 읽어볼 수 있겠네요. 하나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는 땅을 파서 뼈를 묻을 생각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여기에서 원인이 되는 문장은 무엇일까요? 네, 아래쪽에 원인 상자를 위에 그 원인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오는지를 한번 적어보고 두 상자 사이를 화살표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과관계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뭔가 문장이 올바르게 표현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여겨지는데요. 이 문장을 잠깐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 개는 뼈를 묻고 싶기 때문에 땅을 판다 라고 바꿔보면 우리가 원인과 결과를 좀 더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원인은 뼈를 묻고 싶다. 그에 대한 결과는 땅을 판다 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뼈를 묻고 싶으면 그러면 땅을 판다 라고 이렇게 읽어볼 수 있겠네요. 네, 인과관계를 표현하는 걸 잠깐 우리가 연습을 해보았고요. 인과관계 사고 패턴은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필요조건 사고와 충분조건 사고라는 말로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단은 이런 필요조건, 충분조건 사고를 이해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여러분이 잘 어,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읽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구름, 가지, 그리고 어, 목표나무를 배워보면서 여러분이 또 배워볼 수 있겠습니다. 뭐뭐 하려면 뭐뭐 해야 한다 라고 인과관계 사고 패턴을 읽어볼 수 있겠는데요. 목표나 혹은 예상되는 결과가 있을 때 그 원인을 생각해보는 사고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목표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 또는 이렇게 하려면 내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일까? 라는 것을 줄여놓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목표나무를 배울 때 많이 활용해 볼 수 있겠고요. 구름을 배울 때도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해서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필요조건 사고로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뭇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방금 전에 저희가 인과관계 사고를 읽어볼 때 또 활용을 해보았었죠. 어떤 원인이 주어졌을 때 이 원인에 의해서 어떠한 결과가 오게 될지 생각해보는 사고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뭐뭐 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은 충분조건 사고라고도 이야기를 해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인과관계 사고 패턴을 연습해 보는 것들은 어, Ronnie's Thinking Games라는 이 사이트에서도 우리가 어, 재밌게 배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 처음 이 사고 도구를 배우는 학습자들 또는 어린 학습자들의 교육을 할 때는 이 사이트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 골드렛 박사의 며느리인 미리 골드렛이 지금 음, 운영하고 있는 그 사이트인데요. 잠깐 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onnie's Thinking Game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이 이렇게 인과관계를 재밌게 영상으로 배워볼 수 있도록 하는 사이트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 In the Shower라는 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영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국어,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요. 음, 안타깝게도 우리말로는 번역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쉽게 여러분이 들어가서 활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
Ronnie, Ronnie, what can we do?
영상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Ronnie, Ronnie, can you help us through?
Well, if and then we use, we can solve any problem we choose. Solve any problem we choose.
Solve any problem we choose. Ronnie's Thinking Games. In the shower.
여러분이 나중에 들어가셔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onnie's Thinking Games dot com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우리가 인과관계를 활용을 하게 되면 결과만을 보고 비판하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들이 성적표를 가져왔는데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이럴 때는 아, 네 성적이 왜 이러는 거야? 라고 하면서 결과만을 놓고 비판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네 성적이 왜 이렇게 나쁘게 나온 걸까? 원인을 찾아보자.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원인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왜 이런 결과가 오게 되었는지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런 나쁜 결과가 왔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결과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근본적인 해결책들을 찾아 나가 볼 수 있습니다. 또는 내가 지금 이러한 상태에 있어. 그런데 이러한 결과를 얻고 싶어 라고 한다면 이런 좋은 긍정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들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음, 하브루타의 예를 들어볼 수 있겠는데요. 잠시 후에 아빠하고 아들의 대화를 우리가 하브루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 결과가 뭔가 나쁜 결과가 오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결과를 보면서 우리가 왜 이런 결과가 오게 되었는지 원인을 규명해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선견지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아, 이런 원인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오게 될지 미래를 우리가 예측을 해보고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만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어, 결과를 얻기 위해 해야 할 일을 찾는 것 중에 우리 하브루타의 예를 들었는데요. 어, 복도에 놓여있는 자전거를 두고 아빠하고 아들이 대화하는 이런 모습을 지금 신문에서 다루었고, 그리고 하브루타 대화로 어떻게 어, 하면 좋을지 이런 예가 나와 있었는데, 이런 하브루타 대화법을 TOCFE 사고도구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잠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복도에 자전거가 놓여 있어요. 그래서 아빠가 아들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게 뭐냐? 자전거잖아요. 누가 자전거인 줄 모르니? 아빠가 여기 놓지 말라고 했지. 빨리 안 치울래? 아빠는 맨날 소리만 질러. 안 치울 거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브루타 대화법으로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 라고 지금 예시를 이렇게 들어줬는데요. 복도에 자전거를 세우면 다른 사람들이 어떨까? 사람들이 다니기 불편하겠죠? 지나가다 부딪히면 어떻게 하지? 아프거나 다칠 수 있어요. 그럼 네 자전거는 어떻게 되고 자전거가 넘어져서 망가지겠죠? 그럼 자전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아이가 스스로 자전거를 치우도록 이렇게 하브루타 대화법으로 한번 이어나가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과관계 사고를 활용해서 이것을 TOCFE 생각도구로는 어떻게 논리적으로 구상을 해볼 수 있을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아래쪽에는 복도에 자전거를 세운다라는 걸 적어보았어요. 복도에 자전거를 세워두게 되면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가 오게 되는지를 아들이 스스로 알게 하고 싶어요. 어, 최종적으로는 우리와 이웃이 서로 불편해진다라는 것을 아들이 스스로 알아가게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요. 뭔가 자녀들이 혹은 학생들이 행동을 변화시켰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아래쪽에 원인이 되는 행동 혹은 상태를 이렇게 문장으로 적어보고요. 그걸로 인해서 어떠한 결과가 오게 될지를 이렇게 끝점에 적어줬는데, 끝점을 적지 않고 대화를 통해서 어떠한 결과들이 오게 될지를 어, 스스로 알아나가도록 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복도에 자전거를 세워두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사람이 자전거에 부딪혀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겠죠. 왜 사람들이 자전거에 부딪힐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 사람은 부주의할 수 있고 복도는 비좁기 때문이에요 라고 답할 수 있겠네요. 그럼 사람이 자전거에 부딪히면 어떻게 되지? 우리와 이웃이 서로 불편해질 수 있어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 상처가 생기면 나쁜 감정이 생기고 통행 불편은 불쾌감을 주기 때문이에요 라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해서 스스로 복도에 자전거를 세우는 이 행동을 변화시키도록 이렇게 나갈 수 있겠습니다. 이걸 아까 하브루타 대화법하고 한번 비교해서 보도록 할까요? 인과관계를 따져가며 우리가 자녀에게 혹은 학생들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복도에 자전거를 세우면 어떤 일이 생길까? 사람들이 다니기 불편하겠죠? 왜 불편해지지? 비좁고 부딪힐 수 있으니까요. 다니기가 불편해지면 어떻게 될까? 이웃과 사이가 나빠지겠네요. 라고 해서 스스로 복도에 자전거를 세우지 않아야 된다라는 걸 알아갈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죠. 이웃과 사이가 나빠지겠네요 라고 했다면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행동을 변화시키도록 이렇게 찾아 나갈 수 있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인과관계를 사고, 인과관계 사고를 활용해서 질문을 해본 것이었고요. 음, 우리는 어, 실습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발굴을 해보았습니다. 목표 달성의 문제, 위기 대응의 문제, 그리고 갈등 해소의 문제라고 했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우리는 TOCFE 사고도구 다이어그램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런 다이어그램은 생각을 담는 그릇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뭔가 문제를 정의하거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디어 혹은 생각들을 이렇게 떠올렸을 때 뭔가 우리가 이것들을 담아둘 수 있는 것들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아이디어는 날아가 버리게 되고 없어져 버릴 그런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이나 아이디어들을 담아줄 수 있는 그릇이 필요한데요. 이 생각을 담는 그릇이 바로 다이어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발굴할 때는 무엇이 문제인지, 왜 문제인지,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러한 질문들을 해보았는데요. 우리가 발굴한 이 여러 가지 문제들도 이 세 가지 다이어그램 안에 담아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발굴한 문제들이 지금 어떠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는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문제인지, 위기에 대응해서 긍정적인 미래를 디자인하고자 하는 것인지, 또는 갈등을 해소하고자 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잘 찾고 어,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해서 이 TOCFE 생각도구, 사고도구 다이어그램 안에 담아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들이 집에서 방 청소를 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들이 방 청소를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아들이 방 청소를 잘했으면 좋겠나요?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겠죠? 청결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무엇을 했으면 좋겠나요? 아들에게 제 방 청소를 시키고 싶어요. 어떻게 방 청소를 시킬 수 있을까요? 아들이 경각심을 일깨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다면 요거를 우리가 다이어그램에 담기 위해서 어떠한 문제 상황으로 바라볼 것인지를 먼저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들에게 야단을 쳐서 아들이 자기 방 청소를 하도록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도 있겠고요. 또는 아들이 자기 방 청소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야단을 쳐야 할 것인지 타일러야 할 것인지 네, 갈등의 문제로 우리가 다뤄볼 수도 있겠지요. 네, 학교에서 A가 식사를 받기 위해 줄을 섰는데 B가 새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는 B로 발로 찼습니다. 어, B도 화가 나서 A를 발로 찼어요. 그래서 지금 무엇이 문제인지를 우리가 바라보았는데요. 학교에서 생활 지도를 하고 인성교육을 해서 훌륭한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A와 B를 화해를 시키고 싶어요. 어떻게 하고 싶으신가요? 서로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떤 다이어그램에 담아볼 수 있을까요? 네, 네가 새치기를 하면 내가 발로 찼어. 또 네가 발로 차면 나도 너를 발로 찼어. 우리가 서로 화해를 하지 않으면 장래가 암울해질 거야. 라고 이렇게 해서 네가 새치기를 하면 어떤 결과가 오게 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보자. 또는 너네 둘이 화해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라는 것들을 우리가 다이어그램으로 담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기 대응의 문제를 보고 긍정적 미래를 디자인하기 위해 인과관계 사고를 활용해 볼 수도 있겠네요.
또 회사에서 출하 일정이 제때 합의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라고 했을 때 출하 일정이 출하 삼 일 전에 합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이슈를, 이 문제를 어떤 다이어그램에 담아볼 수 있을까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것인가요? 위기에 대응해서 긍정적인 미래를 디자인하기 위한 것인가요? 아니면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것인가요? 네, 이것을 목표 달성의 문제로 바라보았어요. 그래서 삼 일 전에 출하 일정을 합의한다라는 이런 목표를 세워보았고요. 목표를 방해하는 장애, 걸림돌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보았습니다. 또는 우리가 이 문제를 갈등의 문제로 바라보았을 때는요. 현재 일정을 지킨다, 일정을 변경한다 라고 해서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문제로 바라보고 구름 사고 도구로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TOCFE 사고 도구, 이 TOCFE 다이어그램은 생각을 담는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문제를 정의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생각이나 아이디어는, 아이디어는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담아둘 수 있는 그릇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담는 그릇이 다르게 되면, 아, 담는 것이 다르게 되면 담는 그릇이 달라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해결하고자 하는 이 문제가 다르다면 이 담아야 하는 그릇도 달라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문제를 정의하고 문제를 잘 해결하려면 분류, 상관관계, 인과관계의 생각들을 모두 이 안에 잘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릇이 달라지면 담을 것이 달라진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필요한 그릇들이, 그릇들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TOCFE 사고도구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문제를 정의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때는 꼭 글로 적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한 것들을 다이어그램 안에 담아보자라는 것인데요. 글로 적다 보면 여러분이 문제를 지금보다는 더 잘 해결할 수 있고 여러분의 삶의 질을 더 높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뭔가 문제를 정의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왜 TOCFE 다이어그램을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일단 우리가 이 TOCFE 다이어그램을 활용하게 되면 문제를 정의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이 실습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 상황들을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보았는데요. 목표 달성의 문제, 위기 대응의 문제, 그리고 갈등 해소의 문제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이슈가 이 세 가지 안에 포함되지 않는 것들이 있으셨나요?
네, 우리가 겪는 문제들의 육십 퍼센트 정도는 목표 달성, 위기 대응, 그리고 갈등 해소의 문제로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 안에 들어가지 않는 다른 문제 유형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시스템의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유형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TOCFE 생각도구, TOCFE 사고도구의 이런 다이어그램들을 여러분이 활용하게 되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논리적이고 그리고 창의적인 사고를 발휘하는 데 훨씬 유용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CFE 다이어그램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래서 성인들뿐만 아니라 어린이들, 유치원 아이들도 이 TOCFE 사고도구를 활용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 상황들을 충분히 표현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인 그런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TOCFE 다이어그램은 국제적으로도 표준화된 그런 사고 도구이고요. 이 사고 도구의 효과가 널리 인정이 되어서 지금 많은 나라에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도 활성화되어 있고요. 자격 인증 과정도 있고 교육이나 사업의 기회로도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국제 TOCFE 협회 사이트를 여러분이 들어가 보시면은요. 티오씨에프이가 어떤 분야에 적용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갈등을 해소하고 갈등을 예방하는데 괴롭힘의 문제, 자살 예방, 또래 중재, 자녀 교육뿐만 아니라 알코올이나 마약 카운슬링, 또 뭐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서는 재소자들을 교화시키는데 이 TOCFE 사고도구를 적용하기도 하고요. 뭐 난독증을 가지고 있는 학습자들 또는 지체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에게도 이 TOCFE 사고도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음, 교과 학습에서는 뭐 다양한 교과 분야에 뭐 국어나 아니면 역사, 과학 뭐 이런 분야에 활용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어, 심지어는 수학 교과에도 이 TOCFE 사고도구를 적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그런 활용 예들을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어, 여러분이 이 TOCFE 사고도구를 배워서 가장 잘 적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내 삶에 그리고 나의 업무에 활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이 이것을 잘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여지고요. 실제로 저도 그러했으니까요. 네, TOCFE 이 사고도구 다이어그램은 표준화된 그런 사고도구여서 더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배우고 가르치기가 훨씬 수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의 조직이 한, 어, 같이 이 TOCFE 사고 도구를 함께 공유를 하게 되면 훨씬 시너지 효과가 생긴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대중화가 쉬워지고 교육이나 사업의 기회로도 연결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음, 표준화된 이 사고 도구는 단순하고 굉장히 평이하고 그리고 뭔가 내가 외워가지고 이해를 하기보다는 훈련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창의적 사고와 논리적 사고가 적절히 잘 융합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문제 해결하는 과정에 여러분이 이 TOCFE 사고 도구를 적용하다 보면 창의적 사고와 논리적 사고가 충분히 이게 발현이 되고 그 과정에 여러분이 문제를 해 나가면서 창조적 활동들, 창조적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 TOCFE 사고 도구는 여러분이 그동안에 음 뭔가 문제를 해결할 때 문제를 바라보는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다른 시선으로 문제를 바라보도록 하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많은 생각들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 내가 많은 생각들을 하지 않다가 논리적으로 뭔가 사고를 해야 되는 그 과정에 아, 힘들다라고 이렇게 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이런 사고 능력을 개발하기 위한 훈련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많은 경험들을 여러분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TOCFE는 국제적으로 표준화된 사고 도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원천 기술, 범용 레시피로도 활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 TOCFE 세 가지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여러분이 문제를 정의하고 문제를 해결하시면서 여러분의 생각 그리고 여러분의 아이디어들을 이 다이어그램 안에 잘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발굴하셨던 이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어, 목표 달성, 위기 대응, 갈등 해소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